쉽지가 않네요. 처음에. 아직 텐션이 안 올라오는, 텐션이 안 올라옵니다. 조금 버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30대, 40대 남성들을 위한 놀이터 써티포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다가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크리에이터 활동이란 것이 정말 쉽지가 않은 걸 정말 많이 느꼈고요. 뭐 컨텐츠는 항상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두 달 남짓 하고 있으니까 컨텐츠 자체는 좀 다른 부분도 있고 뭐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좀 고민이 되는 게 이 무궁무진한 걸 편집을 다 하려고 하니까 뭐 시간도 걸리고 시간도 걸리지만 그게 시기를 놓치고 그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서 컨텐츠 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이게 제가 4K 도전을 카메라로 해봤는데 잠깐 <laughs> 얘기해야 되나? 이게 32기가 메모리를 쓰는데 8분밖에 촬영이 안 돼요. 벌써 30초가 지났습니다. 쓸데없는 얘기하다가 30초가 지났는데 아무튼 4K는 용량이 너무 많이 차지해서 인플루언서 마케팅, 그리고 저희가 유튜버 크리에이터 협찬을 받으시는 분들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식품의약안전청에서 최근에 발표를 했습니다. 인플루언서나 SNS 광고를 통해서 허위 과장 광고를 하는 업체 12곳을 이제 공개를 했고요. 행정처분, 형사고발로 들어가는 걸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인플루언서나 이제 협찬 광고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의 상습적으로 허위 과대 광고한 업체 12곳의 주요 적발 내용은 SNS를 통한 가짜 체험 유포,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제품 공동 구매 한 건, 키 성장 등 검증되지 않은 효능 효과로 건강기능식품 표방 광고 5건, 이게 좀 많네요. 그리고 다이어트 광고 2건, 탈모 예방 3건. 두 가지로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허위 과장 광고죠. 인플루언서를 모집해서 뭐 파워 블로거라든지 스타, 페북스타, 뭐 인스타, 뭐 인플루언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영향력 있는 분들, 이렇게 여론을 좀 이끌어가는 오피니언 리더들을 이용한 이제 인플루언서 그런 마케팅이죠. 허위 과장을 했다. 건강 기능도 없는데 건강 기능 제품이다 해서 효능이 있다고 허위 과대 과장 광고를 하는 거고, 특히 다이어트, 탈모, 키성장 이런 건 아주 민감하지 않습니까? 다이어트 여성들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탈모는 남성들이 많죠. 그리고 키성장은 학부모님, 허위 과대 과장 광고를 해서 제품 판매하고 사람들이 속여서 판매를 한다는 거죠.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먹방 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 제품에 대해서 연관이 많이 돼가지고 힘든 경우들을 많이 경험하셨죠.
최근에는 뭐 벤쯔님이 아주 크게 한번 먹방 유튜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약이나 병원 같은 거는 자기가 실질적으로 먹어서 효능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한 문제를 많이 일으킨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그런 기준이 적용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게 다이어트 제품, 탈모, 키성장 같은 경우는 아예 다이어트나 이런 제품 안 한다고 밑에 써놨어요. 다이어트 안 한다, 병원 뷰티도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인플루언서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번 식약청의 조치들을 한번 잘 보시고 다음에 협찬을 받으실 때 문제가 안 생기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써티포티. 예. 8분 너무 짧다. 더 넘어갔어. 뭐지? 8분 넘게 찍히네. 아무튼.